아름답고 복된 주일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저희 교회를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환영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스펠미션교회 주일 소식입니다. 하반기 양육훈련에 관한 안내입니다. 하반기 양육훈련은 기초교리와 큐티 양육을 위해 섬기게 되실 분들을 위한 양육자 훈련으로 준비됩니다. 하반기 양육훈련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그 밖의 문의사항은 석정희 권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목장 피크닉 안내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과 추석을 맞이하여 삼목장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되는 이번 피크닉은 다음 주일인 시월 팔일 벤슨팍 파빌리온 F에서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됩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를 부탁드리며 그 밖의 문의사항은 김현숙 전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Long-Term Care Plan 세미나가 시월 칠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부터 Assembly Room과 유초등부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그 밖의 문의사항은 박종문 권사님, 조인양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어 큐티인 시월호가 도착하였습니다. 영어 큐티인 정기 구독을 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예배 후 로비에서 픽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기성 목사님 선교 일정 안내입니다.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칠일까지는 더블유이씨 유병국 선교사님 초청으로 인도에서 말씀 선교 사역을 하시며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는 최진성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칠해꼬랄 사역지에서 교회 헌당 예배 및 말씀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목사님의 모든 선교 일정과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과테말라 선교 일정에 함께 동참하시고 싶으신 성도님들께서는 안지용 권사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어 회중을 섬기시던 매튜 김 목사님께서 개인적 선교 비전을 위해 지난주를 마지막으로 사임하셨습니다. 새로운 사역으로 나아가는 목사님과 사모님 가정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재정부에서 알려드립니다. 각 부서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과 사역 계획서를 시월 이십구일 주일까지 재정부나 재정부 이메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문의는 김진욱 권사님, 이범혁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친교는 추석을 맞이하여 교회에서 송편을 준비했습니다. 즐거운 한가위를 맞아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이상 시월 일일 가스펠미션교회 주일 소식이었습니다.